이런 기본적인 성향을 가진 상해 사람들이 있는데, 그러면 이렇게 무뚝뚝하고 어, 기척도 안 통하는 이 상해에서 내가 만약에 유학을 하는 게 아니라 장사를 하거나 내가 해외 사업팀에서 이 사람들하고 비즈니스를 해야 돼. 만약에. 그러니까 그냥 여행 간 거면 상관없어요. 여행 간 거면 그 사람들이 뭐 무관심하면 그냥 그러면 그게 끝이지. 한국 가서 욕하면 되지. 근데 만약에 내가 이 사람들을 데리고 이 사람들과 함께 이 사람들의 돈을 벌어야 돼. 이 사람들하고 같이 장사를 하고 비즈니스를 하려면 팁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상해 상인들, 상해의 어떤 장사꾼적인 기질을 조금 알려드리고 상해하고 비즈니스를 할 때 팁을 좀 드리도록 할 거고요. 지금부터 드리는 이 팁은 어, 상해 네 번밖에 안 가본 제 개인적인 팁이 아니라 어, 전문가가 쓴 책을 토대로, 여기 차이나 머천드 상해편에 써있는 책을 토대로, 부산 외국어대학교 교수님인가? 아무튼 어, 전문가가 쓴 책을 토대로, 저 여러분들이 책 한 권을 다 읽을 시간은 없으니까 제가 쪼개고 쪼개서 그냥 중요한 것들만 summary 해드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감히 막 나는 상해 사람 몇 번 안 만나봤는데 제 얘기를 막 해드리는 건 아니에요. 자, 장사 노하우, 그러니까 상해 사람하고 일할 때. 근데 정말 놀라운 게요. 저번 시간에 우리 동북삼성 얘기했잖아요. 동북삼성하고는 완전 남극, 남과 북의 차이야. 완전 상극 차이예요. 그래서 지난번에 동북삼성에 해드렸던 그 얘기를 상해에 적용함, 적용하면 돼요, 안 돼요? 지난 시간에 동북삼성 막 우리 친구 아이가 막, 아, 한잔해 막 이렇게 하는 걸 상해에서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자, 음, 얘기 기다려보겠습니다. 지난 동북삼성은 일단 뭐 계약서보다는 종이대가리보다는 하고 막, 아, 친구 아이가 이렇게 하는 게 동북 스타일이에요. 근데 이 스타일대로 상해에 가면, 음, 이렇게 돼요. 병신돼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상해에서 통하는 비즈니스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상해에서는 앙 돼요. 기억하시고 상해 거 볼게요. 아, 근데 이것도 평가할 필요는 없어. 막 동북이 옳고 상해가 그르고 이렇게 평가할 필요는 없고요. 그냥 역사를 토대로 형성된 문화일 뿐이니까 그냥 아 그렇구나라고 받아들이고 외워서 하시면 돼요. 그냥 외워서 어 까칠하네, 까칠해, 연락 까칠해, 짜증나게 까칠해. 근데 이걸 평가할 필요는 없어요. 그냥 짜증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문화는 상대적인 것이니까. 자, 그럼 상해 이야기 이어가 볼게요. 음, 첫 번째, 상해 상인은, 상해 사람은 아까 얘기했던 대로 글로벌해요. 그래서 국제적인 감각이 있어요. 좋은 말로 하면 국제적인 감각이 있는 거고요. 조금 나쁜 말로 하면 계산적이에요.
그래서 서양은 인정하고 계약서하고 따로잖아요. 그러니까 공사 구분이 원래 중국 자체는요, 공사 구분이 조금 모호해요. 원래 관시 같은 거 얘기들도 보면 중국은 공사 구분이 조금 모호하고 일반적인 중국은 계약서 나부랭이보다는 친구 아이가가 조금 통해요. 근데 상해는 그게 안 통하는 도시예요. 약간 국제적인 감각이다 보니 살짝 계산적이고, 그래서 여기에서는 여기 이 도시에서는 경제 도시니까 여기에서는 계산적이라는 거 기억하신 다음에 계약서가 더 중요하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막 동북에서 했던 것처럼 음, 아니 우리 내가 저번에 그거 해줬잖아. 너도 한번 해줘야지. 이런 건 안 통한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고, 두 번째, 두 번째, 상해 사람들은 좋은 말로 하면 꼼꼼해요. 그리고 나쁜 말로 하면 되게 꼼꼼한데 음, 눈앞에 이익에만 집착하는 성향이 있어요. 음, 일 번 팁을 알았으면 협상을 할 때는 서면으로 다 남겨놓고 최대한 구체적으로 얘기하는 거가 중요하고요. 두 번째, 상해 사람들은 좀 꼼꼼하고요. 눈앞에 이익에만 집착해요. 그래서 우리가 아까 기껏 회화 시간에 했던 거 있잖아요. 우리 아까 회화 공부할 때 어, 지금 우리가 지금은 좀 비싸긴 한데 어, 다음에 또 너희랑 거래할 거니까 싸게 해줄게. 우리 사실 남는 거 없는데 일단 요번만 거래할 거면은 싸게 해주면 안 되지만 다음에 또 거래 많이 할 거니까 싸게 해줄게. 이렇게 얘기하는 게 일반적인 중국인데요. 상해는 그게 안 통해요. 상해는 아까 치우미님 얘기한 것처럼 오늘만 살아. 미래는 현재의 어떤 가치를 매기는데 조건으로 포함되지 않아요. 明白吗? 동북삼성이랑 완전 반대라고 생각하면 돼요. 약간 눈앞의 이익을 생각한다는 거 기억하시면 돼요. 맞아요. <laughs> 상해 계신 분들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조금 답답할 때가 있어. 같이 거래 앞으로 오래 하고 싶었는데 살짝 해외 사업팀에서 근무하잖아요. 그러면 상해는 살짝 다시는 같이 일하기 싫은 느낌이 있어요. 근데 일 잘하니까 같이 하긴 해야 돼. 일을 잘하니까 하긴 해야 되는데 근데 약간 뭔가 되게 얄미워. 그래서 같이 일하기 싫은 느낌이 조금 있어요. 다음에 잘 잘해줄게 안 통해. 그거 기억하시면 되고, 세 번째, 세 번째, 요거 잘 기억하셔야 돼요. 업무할 때 작은 문제에 연락 집착해서 상대방 지지치게 하는 게 있어요. 요거는 겪어본 사람만 알 수 있어요. 겪어본 사람만 알 수 있는데요. 되게 작은, 되게 뭔가 작은, 이거 별로 안 중요해. 그 만약에 우리가 게임 하나를 이제 상해 운영사에다가 팔았어. 그러면 그 게임에 있어서 뭐 예를 들면 게임 자체는 훌륭한데 그 게임에 있는 채팅창, 채팅창의 뭐 색깔 이런 거 있잖아. 아프리카 방송 같은 거 수출을 했어 만약에. 근데 채팅창 색깔 같은 거 있잖아요. 별로 안 중요해. 근데 막 그런 거에 막 꽂혀가지고 채팅창 색깔이 계약서에 명시되지 않았는데 뭐 <laughs> 맞네. 아, 압류발하는 게 좀 있어. 막 그런 거 명시되어 있지 않네요. 이런 걸 어떻게 해야 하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약간 그런 거 가지고 조금 막 진도 안 나가게 하는 게 있어요. 요거는 아마 업무 해본 사람만 알 수 있어요. 약간 근데 나, 나, 결국 나중에 돼가지고 런칭을 해보면 그 채팅창을 고치기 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게 하긴 해요. 민망해 막 약간 그 정말 해가지고 아 진짜 뭐 이것도 진짜 아 짜증나 씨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고쳐져서 했는데 나중에 막상 고치고 보면 아 그때 채팅창 색깔 그거 바꾸기를 잘했네. 걔네가 잘 걔네 말한 게 맞긴 맞네. 이런 생각이 들긴 하는데 그래도 같이 일하기 싫어. 그래도 같이 일하기 싫어. 근데 이렇게 디테일한 걸 잘 챙긴다라는 게 또 장점일 수도 있죠. 음, 프레시팩토리님 매번 조금 고맙습니다. 이게 장점이라면 장점이고 담당자로서는 열나 피말라. 담당자로서는, 그러니까, 어, 개부장 입장에서는 실무자가 아니면 어, 걔네 되게 예리한데? 생각하는데요. 빨리 일을 진행해야 되는 담당자 입장에서는 정말 소리 안 난 총이 있으면 쏴주고 <laughs> 싶은 그런 느낌을, 느낌적인 느낌을 들게 하는 게 약간 상해식의 업무 스타일인 것 같아요. 요거는 또 같이 상해랑 일해본 사람이 있어야 내가 맞장구를 칠 수 있는데 살짝 아쉽네요. 그러니까 암, 나쁘게 말하면 압류발, 좋게 말하면 디테일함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네 번째, 상해 사람은 빵 중에 무슨 빵을 제일 좋아할까요? 상해 사람들이 빵 중에 제일 좋아하는 빵. 넌센스. 빵 중에 제일 좋아하는 빵. 자, 펑현님. 근데 펑현님은 제가 올 때마다 그렇게 병 마시고 싫으면 그냥 안 오시면 안 돼요? 난 펑현님 이제 안 왔으면 좋겠어요. 음, 제일 싫어하는 빵. <laughs> 제일 좋아하는 빵. <laughs> 안전빵. <laughs> 쩡빵. 사계절 꿈님 그 와중에 맞췄네요. 상해 사람들이 <laughs> 제일 좋아하는 빵은요, 안전빵이에요. 안전빵 좋아해요. 그래서, 음, 상해 사람들은요, 안전빵을 좋아하기 때문에 너무 막 모험해야 되면 그냥 안 해요. 막 모험을 해야 하면 안 해. 왜냐하면 의심도 좀 많고, 음, 안, 리스크가 크면, 하이 리스크면, 물론 돌아오는 것도 많긴 하지만, 리스크가 크면 돌아오는 게 많더라도 안전빵이 좋으니까 모험은 잘 하지 않아요. 이건 어디랑 달라요? 똑같이 남방이라도 요거는 어디랑 좀 달라요? 우리가 그때 배웠던, 지지난주에 배웠던, 우리가 음, 음, 과감한 투자를 안 해. 그래서 상해에는요, 대기업가가 없어요. 상해에는, 어, 그래서 얘네는 광동 사람이랑은 달라요. 똑같이 남방이라도 똑같이 서양 문물을 받아들였어도 광동 상인들하고는 완전 달라요. 광동 상인들은요, 약간 미래를 좀 내다보고 투자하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 별로 없어요. 근데 상해 사람들은 안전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광동 사람하고는 지리적으로는 뭐 많이 멀진 않지만 상해 사람들은 그게 좀 다르다는 걸 기억하신 다음에 만약에 본인이 뭔가 큰 프로젝트를 하시는 거면 상해보다는 광동으로 들어가는 게 좀 나으세요. 이해가 되시나? 음, 약간, 아, 맞다! 보티첼리님 너무 잘한다. 맞아, 맞아. 그래서 상해가 금융업 이런 게 많거든. 그리고 상해 사람들이 재테크 잘하는 걸로 유명해요. 재테크는 잘해. 근데 뭔가 테크를 막 크게 모으지는 못하는데 야금야금 조금 조금 모은 거를 재테크하는 건 잘해. 어, 맞아. 금융업을, 금융업 하는 사람들이 대체적으로 이렇잖아요. 이렇게 리스크 큰 거 잘 안 해. 그 와중에 유선아 꿀잼님은 그래, 나는 광동 가야겠다. 광동 가야겠다. 자, 알겠습니다. 음, 요거까지 보시면 되시겠고, 안전빵 좋아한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그래서 상해 사람들한테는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우와, 이 사업 대박! 이거 완전 막, 이 사업만 같이 하면요, 너님 진짜 부자 될 수 있어요. 통할까요? 이렇게 약간 좀 비현실적인 사업 제안 어떨까요? 막, 이거 같이 저랑 하실래요? 이 사업 저랑 같이 하시면 진짜 대박 부자 되실 수 있어요. 쪼꼬찌만드님 안녕하세요. 부자 되실 수 있어요. 이거 될까 안 될까? 음, 광동이 어딨나요? 홍콩이랑 맞닿아 있어요. 자, 사, 그, 한번 지도 한번 보세요. 이런 거 대, 택, 택도 없어. 꺼지라 그래. 비현실적인 사업 제안은요, 꺼지라 그래. 택도 없어요. 이런 제안은 광동 가서 하시면 돼요. 혹은 북쪽으로 올라가세요. 되게, 거기 되게 허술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게 먹힐 수 있어요. 그치만 상해에서는 이런 게 안 먹힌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다섯 번째, 일반적으로는요, 중국 사람들은 뭐 먼저 친구가 된 다음에 한 번 친구 되면 평생 가고 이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아까 우리 회화 때 봤던 것처럼 미래를 위해서 현재의 소소한 이익을 유보하지만 일반적으로는 일반적 중국인은 미래를 위해 현재 한 푼 두 푼을 좀 유보해요. 다음에 크게 할 수도 있으니까. 그런데 상해는요, 이게 안 통해요.
상해는 지금 right now가 중요해요. 상해는 right now 중요. 지금 뭔가가 보이지 않는데 그 다음 거는 또 어떻게 기약해? 그러니까 그 기약이나 어떤 미래에 대한 예산이나 예측은 요번 거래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그냥 무관해요. 상해 답답하겠다. 근데 또 일을 잘해. 그래가지고 같이 또 한 번 일하잖아. 그러면 나는 난 안 걸릴 것 같은데 이사님은 그 업체 잘하던데 그 업체랑 다시 해. 이렇게 얘기해. 담당자 속 썩는 것도 모르고 위에 그 띵가띵가 발가락 만지고 있는 그 이사님은 쟤네 일 잘하잖아. 상해랑 같이 해. 이렇게 얘기한다니까. <laughs> 이거 해본 사람만 알 수 있는데 이거 나만 어디 얘기할 데도 없고 내 얘기할 데도 없고 답답하네. 我正在看着用 크롬캐스트? 아, 그래요? 아, 답답하네. 음, 음, 이사님이 발가락 만지고 있잖아. 발가락 만지는 이사님들은 상해랑 같이 일하면 좋은 줄 알아. 담당자 미치겠는데. 근데 이걸 얘기를 나눌 사람이 없어. 여기까지. 요거, 요거 기억하시면 되고요. Right now가 중요하다는 거. 그러니까 상해에서 이런 거 얘기하면 안 돼. 제가 다음번에 진짜 많이 살게요. 저희가 다음번에 꼭 같이 거래할게요. 다음번에 코스트 막, 그, 다음번에 프라이스 올려드릴게요. 이런 게 안 통해요. 그거 기억하면 돼요. 상해 일 잘해. 그니까 이렇게 꼴보기 싫고 압류발해도 다음에 또 같이 하게 되기는 해요. 그래서 퇴사했어요, 나. <laughs> 그래서 나는 회사를 그만두었어요. 자, 육 번 보겠습니다. 육 번. 북방 사람들은 우리 친구 아이가 기본적인 생각이에요. 상해 사람한테 우리 친구 아이가, 그러면 그들이 어떻게 대응할까요? 자, 우리 친구 아이가, 그러면 상해 사람들은 네, 아닌데요 라고 생각할 거예요. 네. <laughs> 우리가 막, 아, 我们是不是朋友啊？好朋友老朋友是谁가 될 거예요. 예, 아닌데요. 예, 아닙니다. 라고 생각할 거예요. 우리 친구 아이가 네, 아닙니다. 요게 약간 상해 스타일. 네, 아닙니다. 고, 고객님 여기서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근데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건 모든 상해 사람들이 다 그런 건 아니에요. 특히 또 상해도 대도시이기 때문에요. 다른 지역 사람들이 상해에 와서 일하는 케이스도 많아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다 그런 건 아니에요. 자, 우리는 그냥 이런 느낌인 거지. 지금은 당신과 사업 파트너이지만 내일은 아닐 수도 있죠. 요게 기본적인 상하이 마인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이고요. 제가 그때 북방에서는 계약서보다 중요한 게 뭐라고 말씀드렸었는데, 북방에서 중요한 게 계약서보다 중요한 게 북쪽에서는 계약서보다는 뭐가 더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었는데 혹시 기억하는 사람 있어요? 북방에서는 계약서 나부라기보다는 하룻밤에 그냥 술 한잔 마시는 거랑 인정이 더 중요해요. 술로 맺어진 인정, 술로 맺어진 어떤 막 마셔라 부어라 하다가 맺어진 어떤 너와 나의 인정이 되게 중요한데요. 상해에서는 인정은 그닥 가치가 없어요. 상해에서는 계약서가 갑이에요. 대신에 상해는 장점이요. 계약서에 있는 대로 지켜주기는 해요. 동북 쪽에는 계약서를 백날 써도 그걸 읽어주지 <laughs> 않기 때문에 계약서에 있는데 아, 못 봤어요. 아이고 이렇게 했는데 어떡하죠? 계약서에 있는데 아이고 이렇게 해버렸네. 이런 케이스들이 많이 생겨요. 그래도 우리 친구니까 해 봐줘. 네가 해줘. 이런 게 생기는데 상해는 계약서를 철두철미하게 확인하기 때문에 어떤 사고가 좀 덜 나. 대신에 막 큰 돈을 벌 수 없지만 사고가 좀 덜 나. 근데 북방은 계약서에 써있는데 아 우리 직원이 그거 확인 안 했대. 우리 사이에 무슨 계약서야. 계약서 어디 있는지도 몰라. 이제 그런데 이제 그게 다른 거죠. 음, 동동베이 산성이랑 상하이는 완전 다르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어, 우리 친구니까 상해 계약서는 뭔 계약서야. 근데 이제 요거는 계약서에 있는 대로. 그러니까 본인이 업무 스타일이 상하이 스타일이면 상하이로 가시고요. 나는 이런 거 깐깐하게 하는 거 싫어. 나는, 나는 그냥 친구 할래. 그러면 똥베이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모든 사람이 다 그런